이 세상에는 수많은 우상들이 존재하지요. 이러한 우상들은 하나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이런 우상들을 만들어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의 이 욕망들, 자신의 욕망과 이기심과 욕심으로 만들어낸 것이죠. 자기 뜻을 이루고자, 자기가 바라는 것을 이루고자 이렇게 우상들을 만들어낼 뿐입니다. 우리는 이전 앞절 말씀에 44장 1절과 8절 말씀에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은 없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제 우상들에 대한 이 허상, 이것은 허망한 것이다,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지요. 9절에서는 우상을 만드는 자가 허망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상 만드는 것이 어리석은 것이고 헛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것에 가치를 부여한다라는 것이죠. 인간에 의해서 만들어진 우상들은 어떠한 유익도 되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그것은 사람에게 그것에 향해서 절하고 경배할 뿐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경배해야 할 대상은 누굴까요? 오로지 하나님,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경배함으로 말미암아 이 자체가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러한 것입니다. 우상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존재하지도 않는, 살아있지도 않는 그 신들이지만 하나님은 영원히 살아계시고 영원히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때문에 우리는 우상을 만들고 쫓는 그런 모든 것들은 허망하고 허무하고 수치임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쫓는 것이 우리 눈앞에 있는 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위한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참 진리이신 그 하나님만 따르고 그 하나님만 바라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이제 12절에서부터 15절까지를 보게 되면요, 또 우상들의 허구를 밝히기 위해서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대장장이가 나오고 철공이 나오고 목수가 나옵니다. 정말 이 우상 자체가 사람에게 복과 저주를 가질 수 있다고 한다면 우상을 만드는 자의 능력, 그 또한 어마어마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엄청난 능력을 가지고 있기는커녕 연약한 인간에 불과하다라고 있는 것이죠. 먹지 않으면 힘을 쓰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대장장이와 철공과 목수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도구들로 우상을 제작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러한 신적 능력이 없는 이 평범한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상의 재료는 어떨까요? 고귀하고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나무라는 것이죠. 밖에서 있는 나무, 산에 있는 나무, 들판에 있는 그런 나무가 그 주 재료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그 주 재료로 쓰여지는 그 나무, 어쩌면 그것은 땔감용으로 쓰고 또 음식을 만들 때 필요한 그런 나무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만들고 남은 나머지는 그런 용도로 다 쓴다라는 것이죠. 이런 나무들로 우상을 만들었다고 해서 그것이 신이 되거나 그 우상에 신적인 능력이 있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조각하고 아름다운 것으로 조각하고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조각할지라도 그것은 누가 만든 것입니까? 사람이 만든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은 이런 나무로 만든 우상이 지혜롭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주단지 모셔다 놓고 이것이 귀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능력이 있다고 믿고 그 앞에 절을 하고 경배합니다. 그렇다면 이 우상들이 반응을 할까요? 반응할 리 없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을 만들고 절하는 그들은 자신의 행동이나 자신이 하는 모든 것들이 어리석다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이 욕망과 욕심에 사로잡히면 다른 사람 보기에는 정말 저게 왜 이렇게 어리석고 허망한 것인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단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보면 왜 저렇게 빠져있고 왜 저렇게 저런 어리석은 짓을 할까? 저게 분명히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어떨까요? 그것에 내 욕심, 내 마음이 빼앗기게 된다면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우상은 사람들의 내재된 욕망들을 표출해서 만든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고 내가 바라는 것을 형상화시켜서 그것을 만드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우상은 신이라기보다도 자신을 신으로 섬기기 위해서 우리가 만들어낸 것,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가 말하고 있죠. 그들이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고 있다라고 말입니다. 우리는 지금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우상을 제작하지 않습니다. 어떤 한 형태를 만들어서 이것이 나의 신이다라고 하나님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우상 숭배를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이죠. 왜요? 자신을 섬기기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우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 욕심과 내 욕망과 내가 마음을 쏟는 것에 사로잡히면 그렇게 우상을 만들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사야는 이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들의 어리석음을 강조하는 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함인 것입니다. 이 우상 숭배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합니다. 자신들이 바벨론에 끌려온 것. 전에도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고대의 전쟁은 누구와 누구의 싸움이라고요? 신과 신과의 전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것은 그들은 하나님에 대한 징계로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뭐라고요? 자신의 신, 자신들이 믿고 있던 여호와 하나님이 바벨론의 신에게 졌다라고, 바알에게 졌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신이 여호와 하나님보다 강해서 지금 자신들이 포로 생활하고 있다라고 그들은 여긴 것이죠. 이미 바알을 섬겼던 전력이 있습니다. 과거에 그들은 바알을 숨긴 역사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의 신에 끌리고 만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 우상숭배, 우상을 만드는 이 모든 것을 통해서 얼마나 이것이 허망한 것인지, 얼마나 수치를 당하고 얼마나 이것이 무익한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그들을 구원할 분은 바벨론의 우상이 아니라 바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구의 뜻에 따라서 또 누구를 섬기며 살아야 할까요? 이 세상에 수많은 존재하고 있는 우상들 가운데 내 입맛에 맞는 그 우상에게 절하고 경배하고 복을 빌며 살아야 할까요? 아니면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겨야 할까요? 어쩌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 마음 한편에는 저 밑바닥 그냥 어떤 구멍, 어느 구석 한 구석에선 우상을 두고 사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우리가 벗어나지 못한 욕심과 욕망, 그리고 떨쳐버리지 못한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맞바꾼 우리의 삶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심을 믿고 오늘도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욕심이 만든 허망한 것을 따르는 삶이 아니라 내 욕심으로, 내 욕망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라, 하나님의 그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오늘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